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눈앞에 초파리입니다. 음. 오늘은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. 아, 최근 불법 주정차로 인해서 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. 아, 저희 주민, 주민이죠. 어, 상가분들께서 자기네 상가 앞에다가 뭐 손님 차라든지 자기 차라든지 뭐 당연하다는 듯이 뭐 지금 뭐 권리를 주장하고 계신데, 분명히 여기는 군유지입니다. 제가 지적도상 확인도 했고 여기는 뭐 주차, 주정차를 할 수 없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본인들 전용 자리라고 억지 주장을 펼치면서 저한테 어 잠깐 정차, 주정차, 주차를 해놨었는데 차를 빼라 마라 뭐 강요를 하더라고요. 제가 하도 열받아가지고 지금 오늘 여덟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지금 불법 주정차 어, 신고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. 안전신문고 앱으로 불법 주정차 신고를 하고 있고 아주 다 족칠 겁니다. 내가 오늘 그냥 다 아작을 낼 겁니다. 이 새끼들 이거 내가 두고 봅시다. 진짜 각오하세요, 이 사람들. 뭐 그동안 편히 뭐 무슨 뭐 불법을 그냥 당연한 권리처럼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엄중히 경고합니다. 불법 주정차 근절하겠습니다. 왜?